안녕하세요. 오늘은 어깨 질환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 어깨 질환 치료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지, 어, 침 어떻게 놓는지 어, 간단하게 설명 좀 하고 좀 실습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깨 질환은 어, 다른 곳보다 조금 더 어, 복잡해요. 신경을 써야 되는 근육들, 우리가 흔히 아는 회전근개라고 부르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염증이 주로 잘 생기는 점액낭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어깨 쪽에 어, 그 주변으로 내려가는 신경통들, 이런 부분들 다 신경을 좀 써야 돼서 약간 복잡하긴 해요. 어떻게 일단 치료하는지 어, 루틴한 치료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깨 질환의 침 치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어깨가 우리 아프다 그러면 흔하게 이제 이런 부분들, 여기 어깨 요런 쪽이 아프다, 혹은 요 뼈 끝에 쪽이 아프다, 혹은 어깨 축지 여기가 아프다, 다양한 부위를 가리키는 말이 어깨라는 얘기인데, 어, 어깨 관절의 침치료에 해당되는 부분은요, 통증이 여기 아니면 여기 있는 경우에 어깨 관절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요 어깨 축지 쪽의 문제는 어깨 관절의 문제하고는 좀 무관하고요. 대개는 목에서 신경이 통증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목에서 통증이 내려가는 경우에 이렇게 신경이 연결된 걸 보면 목이 안 좋아서 어깨 죽지가 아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통, 신경다발들이 다 내려가기 때문에 어깨 끝이나 어깨 삼각근 쪽까지도 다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가 여기가 아프다고 왔을 때 이게 어깨 관절의 문제인지 목의 문제인지를 구별을 잘 해줘야 돼요. 그거 이따 구별하는 방법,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어, 이따가 좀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어깨에서 중요한 것, 자, 참고로 목의 문제 때문에 요런 부분에서 신경 나오는 것 때문에 요렇게 통증이 내려가는 것 같다 그러면 당연히 치료 포인트는 요쪽이나 요런 쪽이 됩니다. 목을 치료를 해줘야 되고, 보통 이제 어, 척추 사이 쪽에 제가 가열식 화침 많이 사용하고요. 그다음 이런 옆쪽 사각근이나 이런 데서 통증 내려가는 경우는 어, 이쪽에 찔러주면 돼요. 이쪽에 치료를 해주시면 되고, 자, 다시 치우고, 자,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극상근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거 근육 치워볼까요? 바깥쪽에 있는 삼각근, 후삼각근, 중삼각근 이런 부분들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거 치료 포인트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자, 이걸 지우고 나면 속에 있는 회전근개 네 개가 나와요. 극상근, 그 다음에 극하근도 회전근개에서 중요하긴 한데 치료 포인트가 별로 되지는 않고요. 여기 있는 소원근, 소원근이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어, 극상근 같은 경우는 흔하게 파열이나 염증이 여기서 잘 생기기 때문에 뼈 밑을 통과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염증 잘 생기거든요. 실제 초음파로 봐도 물도 마-, 많이 차 있는 경우가 많고, 이 부분에 치료 포인트가 주로 되고요. 이렇게 찌르거나 이렇게 찌르거나 하는 경우가 많고, 여기도 티피나 이런 거 있으면 압통점 있으면 찔러주시고, 어, 소원근 같은 경우에는 액와신경, 여기 보시면 신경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요 말고 자잘한 신경들도 요 사이에서 이렇게 해서 어깨 관절에, 관절 깊숙한 곳에 통증을 느끼고 염증을 느끼는 신경이 액와신경인데, 그걸 담당하는 게 애-, 액와신경에 이제 주로 문제를 일으키는 게 소원근 때문에 액와신경이 눌리는 경우가 많아요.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어깨 관절 쪽, 그 다음에 점액낭 쪽, 특히 여기도 염증 잘 생기죠. 그 다음에 어깨 관절들 이런 부분에 연결된 신경들은 요 소원근 사이에서, 소원근 대원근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굵은 신경들은 또 이렇게 보이기도 한데 가느다란 신경들은 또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경직이 있을 경우, 소원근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어깨 관절 쪽에 통증이 유발될 수 있고, 또 어깨 관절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소원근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어, 잘 봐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치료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여기 점액낭, 이 부분도 마찬가지 팔뼈하고 팔뼈하고 날개뼈하고 요 사이에서 많이 끼어요. 어, 끼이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염증 굉장히 잘 생깁니다. 염증. 그리고 급성 점액낭염 같은 경우는 염, 통증이 진짜 극심하고요. 어깨 관절 근골격계 통증 중에서 정말 죽을 만큼 아픈 게 어, 급성 점액낭염이죠. 그래서 여기 양방에서는 여기 주사 치료 많이 해요. 일단 염증 잡아주는 소염제 들어가주면 통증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거든요. 어, 어, 저도 물론 침치료 이쪽으로 많이 합니다. 여기 침치료 해주게 되면 관절 안쪽에 관절 안쪽에 염증 있는 분들은, 염증성 통증이 있는 분들은 여기가 치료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외에 자잘하게 이런 인대들 있죠. 인대들 전부 다 치료 포인트 될 수 있는데 제가 많이 쓰진 않습니다. 눌러보고 통증 있는 경우, 다른 부분 다 치료해보고 통증이 남는 경우는 이렇게 하얀 인대들까지 치료해주는 경우 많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요 어깨 앞쪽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어깨 앞에 요, 요런 데 아프다, 요렇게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힘줄 중에서는 요 견갑하근 쪽 문제가 제일 많습니다.
어깨도 앞으로 잘 안 올라가죠. 올릴 때 아프다 그러시고, 여기는요 어깨 앞쪽에서 이렇게 침을 꽂아줘도 되는데 그러면 끄트머리밖에 침이 안 들어가고요. 이 뒤쪽에서 이렇게 등에서 이렇게 침을 찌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날개뼈하고 갈비뼈 사이에 침이 들어가야 돼서 어, 기흉의 위험도 있고 조금 중요하긴 한데요. 어, 그래도 여기 치료하면 어깨가 번쩍번쩍 잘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놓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리면 요 사이에서 아까 클릭했다면 요 파란 파란 힘줄이 보이죠? 요 견갑하근인데요. 어, 요거 찌르는 방법 어떻게 찌르는지, 뼈, 뼈 사이로 어떻게 침, 장침 집어넣는지 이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등뼈 사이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침이 긴 게 좀 들어가줘야 돼요. 장침 요 뼈 사이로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점선은 요 뼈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렇게 장침 집어넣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고, 어, 목 쪽에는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거고, 그 외에 이렇게 있는 어, 광배근이라든지 옆쪽에 있는 전거근, 겨드랑이 속에 있는 오구완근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 빈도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또 이렇게 보면 어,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어, 오구완근 같은 경우에 오구, 오회완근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 전거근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치료도 어깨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이런 부분까지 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어깨 평소에 어떻게 할 때 좀 아파요? 팔 쓸 때 아니면 안 쓸 때? 가만히 있어도?
쓸 때 요렇게 좀 앞으로 당기면 좀 아파요. 네.
어깨 앞쪽으로 이렇게 쏠릴 때, 어깨, 어깨 움직일 때 아프고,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는 아프거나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여기 앞쪽으로 하면, 예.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아프고 가만히 있을 때는 등이 아파요.
좀 아,
여기 가운데.
등 혹시 안쪽으로 전에 얘기하신 데 이쪽 예, 얘기하신데, 어, 어깨 일단 지금 요 위에가 많이 아파요?
예, 예.
아니면 요 어깨 끝쪽 아니면 밑으로 어디가 제일 많이 아파요?
지금 제일 아픈 데는 여기 가운데 하고요.
이쪽이. 예.
요렇게 하면은 여기 앞에 쪽이, 예, 예.
앞쪽 쇄골 쪽으로, 쇄골 아래쪽으로. 어, 요거는 어깨랑 조금 다르긴 한데 어쨌든 요것도 일단 뭐 이따 어, 놔드릴 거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근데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 통증, 예, 예.
어, 신경 따라 좀 움직이긴 할 거예요. 어, 일단 어깨 침 놓는 방법, 어깨 질환들 대충 이제 크게 침 놓을 때 주의해야 될 점 좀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 관절의 문제, 어깨 관절을 쓸 때 회전근개라 그러죠. 어깨 쪽 힘줄의 문제 인지 아니면 목에서, 목에서 신경을 타고 통증이 이렇게 내려가는지를 구별을 해야 돼요. 일단 대략적으로 증상을 얘기 들어보면 당연히 이제 목에서 내려가는 거는 목부터 어깨, 어깨 죽지 여기가 제일 많이 아픈 경우가 많고, 어깨 죽지에서 좀 더 내려가면 요 위팔의 가운데 정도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날개 죽지 따라 뒤로 내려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 통증 부위를 봤을 때 요렇게 아프다 그러면 이거는 어깨 관절 문제보다는 목에서 목디스크 때문에 이렇게 통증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이런 데는 안 아파요. 근데 요런 쪽 끝쪽이나 요런 데가 아파요. 그럴 때 또 어떨 때 아픈지 물어봐야 돼요. 팔을 쓸 때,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움직이거나 돌릴 때 혹은 팔을 쓸 때 아프다 그러면 어깨 문제가 맞고 맞는 경우가 많고, 어, 어깨 안 쓰고 가만히 있을 때도 관절을 안 움직일 때도 여기가 아파요 그러면 여기 염증이 극심한 상태거나 아니면 목에서 내려가거나 이런 경우거든요. 일단 두 가지 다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어, 어깨 쪽은 다른 부위보다 침 치료가 약간 더 복잡하긴 해요. 첫 번째로 아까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어깨 안 써도 이런 데가 아파요. 가만히 있어도 뻐근해요. 막 쑤셔요. 저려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그다음 등 쪽으로도 통증이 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제 아까 어, 말씀드린 것처럼 목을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어, 앉은 자세는 고개 살짝 숙여 볼게요. 숙여서 목에다가 화침 좀 할 겁니다. 목은 다른 부분보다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라 침이 그렇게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요. 간혹 이제 디스크나 어, 협착증이나 이런 게 심한 분들은 침이 조금 뼈까지 닿도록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안 그런 분들은 굳이 뼈 끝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자, 돌이 닿을까봐 이렇게 가리고, 따끔하신 말씀 주세요. 따가워요? 가까이서 찍으셔도 돼요. 따가워요?
네.
어, 자, 두 번째 거 따가워요?
네.
자, 따가워요?
네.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엎드린 자세, 누운 자세에서 경추 쪽 협착열이라 그러기도 하고, 뭐 다혈근, 회선근, 척추 쪽에 어, 깊이 있는 심부, 심부 근육들 보통 이렇게 침 놓고 이제 전침 걸고 통증 있는 부위 찾아서 마찬가지 전침 걸어주고 하면 어, 목에서 내려간 통증들은 요 정도만 해도 많이 줄어들고요. 어깨 쪽, 다시 어깨 쪽 좀 본격적으로 볼게요. 자, 어깨 쪽은 아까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회전근개가 있어요. 회전근개는 어깨를 싸고 있는 힘줄 네 개, 앞쪽에 하나, 위에, 뒤에 두 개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일단 정상적으로 괜찮은지 봐야 되는데, 이것도 뭐 증상 보고 대충 알 수는 있지만 일단 만져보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눌렀을 때 아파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아픈 데 있어요?
아니요.
네, 쪽은 크게 없죠. 음, 어깨 쪽은, 관절 쪽은 지금 크게 문제 없고, 아까 앞에 아프다 하신 거는 되게 이제 목 앞쪽에서 신경통이 내려가는 게 제일 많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침을 놓는다 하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아픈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찔러주고 전침 걸어도 되고 그냥 바로 빼줘도 돼요. 전침 걸어주면 조금 더 자극이 있을 거고, 가벼운 경우라 그러면 이렇게 꽂아놓고 뼈에 닿거든요. 견갑골과 삼각에 이제 뼈까지 들어가고 빼고, 마찬가지 극상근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소원근 쪽. 어, 대원근도 있긴 한데 대원근은 크게 중요하진 않고 극하근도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소원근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아파요? 만지면? 크게 아프진 않아요? 어, 어깨가 괜찮으신 겁니다. 소원근 쪽에서 액와신경이라 그래서 어깨 관절 속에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소원근을 따라가기 때문에 관절 속이 아프다, 관절 속이 쑤시듯이 아프다 이런 분들은 소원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힘줄 중에 중요한 거는 아까 여기 앞쪽 통증도 그렇고 어깨가 앞쪽으로 주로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둘 중 하나의 전사각근에서 신경이 이렇게 앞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려서 여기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어깨 치료할 때 여기 났는데 여기 통증 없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치료하는 거 중요하고, 회전근개 중에서 견갑하근이라 그래서 견갑골 밑에서 밑을 이렇게 터널처럼 통과해서 앞으로 가는 힘줄이 있어요. 그거는 장침으로 이렇게 놓을 건데 그렇게 놓는 거 있고, 일단 여기 전사각근 마찬가지 잡아서, 사각근은 구별하기가 참 힘든데 전중소 찌릿하죠?
네.
전기, 전기통하는 느낌 들 거예요. 아까 신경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찔러주고, 견갑하근은 자세를 좀 바꿔야 됩니다. 열중쉬 자세 해볼게요. 침 없으니까 편하게 하셔도 돼요. 열중쉬 하면 견갑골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벌어진 사이로 아까 터널처럼 지나간다 그랬죠? 뼈 밑으로 침을 놓을 거예요. 이렇게 길이가 좀 큰 근육이기 때문에 장침 들어가야 돼요. 장침은 허리 쪽에 대요근 놓을 때 하고 견갑하근 놓을 때 두 개 정도 이용하고 나머지는 이상근 그 정도 이용하고, 자, 뼈를 이렇게 하면 뼈가 뜨거든요. 요 사이에 이렇게 침을 넣는 거예요. 보통 구 센티미터 정도. 여기서 봐야 돼요. 어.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다가 틈새에다가 침 넣고, 자, 이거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됩니다. 뼈 사이로 들어갔거든요. 뼈, 뼈, 뼈 사이에서 끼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방향 살짝 틀어주시면 되고, 갈비뼈 사이로 들어가면 기흉 생기니까 기흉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뼈에 걸리면 다시 한번 조금 더 피해서 쭉 쭉 쭉 쭉 쭉 어, 이렇게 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견갑골 밑으로 요 정도까지 쭉 들어갔어요. 그래서 밑, 요 근육들 쭉 결 따라 풀어줬으니까 뺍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음, 또 통증 많이 일으키는 부분 중에 하나, 팔 푸셔도 돼요. 네. 피가 나는 부분 이쪽 다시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거는 또 이제 보통 요건 양방에서 주사 제일 많이 찌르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견갑골 밑에 팔뼈 사이에 요 틈새가 있어요. 관절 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 점액낭이라고 염증이 굉장히 잘 생기는 그 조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 쪽에 어깨 아파서 병원 가서 주사 맞았다 그러면 거의 여기 맞아서 와요. 여기도 마찬가지 침으로 찔러주면 통증이 또 줄어듭니다. 병원 주사만큼 드라마틱하게 염증이 없어지진 않지만 아프죠, 여기는 좀? 다른 부분보다 조금 더 아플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쭉 들어가주면 요 뼈, 요 뼈 사이에 침이 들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놓고, 그게 부수적으로 뭐 전거근 같은 부분이나 아, 오구완근 조금 중요한데요. 만세 자세, 만세 자세 해보시죠. 요 겨드랑이 속에서 침을 놔야 되는 거라 조금 음, 살짝 몸 좀 틀어볼까요? 거의 다 끝나가요. 얼굴은 안 나오도록 <laughs> 잡아주시고, 보통 요 대흉근, 대흉, 대흉근 밑에 이두근이 있고요. 이두근 조금 더 뒤에 오구완근이 있어요. 오구, 오회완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오구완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 사이에서 이렇게 접근해서 찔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찌르고 빼고 됐어요. 내리시면 됩니다. 음. 음.